퀄리티 있는 영상, 생동감 있는 해설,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. 그리고 사회인 야구 레슨 전문 고릴라야구짐을 소개합니다. 전문적인 야구 skill up과 전문적인 근력 관리를 통한 실력 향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경기는 대동문화체육회장배 사회인 야구리그 대동 일 호 삼 부 삼 차전 플레이보이팀과 에프에이팀 경기입니다. 오늘 에프에이팀의 고릴라짐 장대표와 하바드 용병이 결장입니다. 과연 이 경기에 어떤 변수가 될까요? 일 회 초 첫 타자는 투수 실책으로 출루. 이 번 타자 승효 경도 삼진. 이 사 주자 삼 루에서 사 번 타자 동 삼 루 강습 타구 실책으로 기록됩니다. 그 사이 이 루 주자 호민 일 대 영. 그리고 이 경기의 히어로 수리남 용병 일 루 강습 안타. 다시 득점 이 대 영. 그리고 이닝 종결자 엔딩 리. 그러고 보니 주자가 뛰는데 처쳤군요. 유격수가 역동작에서 잡았습니다. 선출 선수님이십니다. 뒤집니다. 이닝 종료. 일 회 말 득점 위주의 편집입니다. 에프에이팀 선발 투수정 용병왕입니다. 일 번 타자 아는 선수군요. 손파라다이스 선수. 중전 안타. 이 번 타자 삼 루 땅볼인데 일 루로 악송구. 다음 타자 볼넷으로 무사 만루. 사 번 타자 유격수 땅볼. 그 사이 주자 호민 이 대 일. 이 사 주자 이, 삼 루에서 육 번 타자 균남 선수 이 루수를 가르는 안타. 역전합니다. 이 대 삼. 칠 번 타자 다시 삼 루 땅볼인데 일 루로 다시 악송구. 이닝이 종료되어야 하는데 내야 안타. 이건 공평하지 않군요. 투수가 지쳐합니다. 키읔키읔. 이 사 만루에서 구 번 타자 우전 안타. 이 대 오. 일 번 타자 손파라다이스 우전 안타. 이 사 만루에서 이 번 타자 좌전 안타.
이 대 칠. 삼 번 타자 내야 안타. 이 대 팔. 사 번 타자 삼진 아웃. 기나긴 이닝이었군요. 오늘 출전을 못한 두 명 선수의 공백이 컸습니다. 이 회 초 칠 번 타자 방스타 중전 안타. 팔 번 타자 레슨조
배우 타격. 됐어. 배우 타격. 됐어. 바가지야. 그렇지, 배우 타격.
행운의 안타이군요. 주자 이, 삼 루에서
그렇지, 안타다 안타. 뛰어 뛰어 뛰어. 뭐 보고 있어 그거.
중전 안타.
홈 홈 홈.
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사 대 팔. 일 사 주자 이 루에서 이 번 타자 승효 경도 중전 안타. 주자 이, 삼 루에서 삼 번 타자 하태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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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.
좌전 안타.
경도 들어와 경도 들어와. 경도 전력 질주.
이 루 주자까지 홈인. 운이 좋았군요. 육 대 팔. 육 번 타자 히어로 수리남용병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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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유격 땅볼 악송구로 득점합니다. 칠 대 팔. 그리고 어김없이 엔딩 리타석. 역시 플라이 아웃으로 이닝 종료. 이 회 말 이 사 주자 이, 삼 루에서 구 번 타자 삼진. 삼 회 말 첫 타자는 볼넷으로 출루. 일 사 주자 이, 삼 루에서 사 번 타자 중전 안타인데 이런 디테일이 실력의 차이입니다. 주자 두 명 홈인. 칠 대 십. 에프에이팀 투수 교체합니다. 바뀐 투수는 하태. 오 번 타자 일 루 강습. 일 루수 사야조의 환상적인 수비 키읔키읔. 잡아서 땅볼 아웃. 이 사 주자 이, 삼 루에서 칠 번 타자 우전 안타. 칠 대 십이. 사 회 초 선두 타자였던 정용병왕은 뒤지고 이 번 타자 승효 경도 좌전 안타. 삼 번 타자 하태 우전 안타, 이루타. 팔 대 십이. PLAYBOY 투수 교체합니다. 바뀐 투수는 나풀 투수님이십니다. 이사 주자 이 루에서 육 번 타자 히어로 수리남 용병,
경제 뛰어! 경제 무조건 뛰어!
칠 번 타자 대타훈이 형님, 주자 이, 삼 루. 중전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와서 십 대 십이. 경기가 팽팽하군요. 사 회 말 선두타자 손파라다이스. 중전 안타. 이후 두 타자 연속 볼넷으로 일 사 만루. 오 번 타자 다시 볼넷으로 득점. 십 대 십삼. 에프에이팀 다시 투수 교체합니다. 일 사 만루에서 등판하는 사야조. 육 번 타자 균남 선수.
세카! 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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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! 어, 하나씩 하나씩. 그래 그래 경도.
땅볼로 삼 루에서 아웃. 십 대 십사. 칠 번 타자 일 루 플라이로 위기를 잘 막는 사야조. 오 회 초
좋았어 좋았어.
좌전 안타를 쳤는데
이게 뭔 일이고 이게? 영철아 견제했다 견제했다. 어, 뒤쪽 뒤쪽.
뭐죠 이 어이없는 견제사. 일 번 타자 정용병왕. 이걸 결국 낫아웃. 이 번 타자 승효경도. 이것도 삼진. 야 참 이거 쉽지 않네요. 오 회 말 팔 번 타자 좌익수는 히어로 수리남용병. 좌전 안타. 일 사 이 루에서 일 번 타자 손파라다이스.
빼 빼 빼 빼.
다시 좌익수 쪽으로. 약점을 제대로 알군요. 십 대 십오. 이후 실책으로 일 실점에서 스코어는 십 대 십육. 주자 일 루에서 삼 번 타자 다시 좌전 안타.
아,
전원 머저 한 발 차이로 못 잡는 거 키읔키읔.
봉갱님 미안해요. 글로 보내가지고.
사 번 타자 초구 스트라이크. 육 타자 연속 초구는 스트라이크. 유격수 땅볼 아웃. 오 번 타자 이 루 땅볼 아웃. 육 회 초 에프에이 마지막 공격. 이 사 주자 삼 루에서 육 번 타자 훈이 형님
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안 되나, 아깝다.
플라이 아웃으로 게임 종료됩니다. 어떻게 보면 정말 아쉬운 패배인 듯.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. 끝.